마사지기 삼 종 비교 리뷰 허벅지부터 손목까지 완벽한 관리 비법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허벅지 피로를 풀어주는 풀리오 플리지 허벅지 마사지기 피에이치 공공일. 온열 기능까지 있어 따뜻한 마사지로 하루의 피로를 싹 날려줍니다. 소비 전력도 십 와트로 경제적이에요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제품이니 놓치지 마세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브이투 피엘오씨비 이백이십칠입니다. 온열 기능으로 필요한 종아리를 따뜻하게 풀어주고 블랙 디자인으로 세련된 느낌까지. 배터리 잔량 표시 기능이 있어서 언제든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집에서 편안하게 종아리 마사지를 즐길 수 있으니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풀어보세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풀리오 손 손목 마사지기 에이치디 공공이. 하루 종일 일한 손과 손목에 피로가 쌓였다면 이 마사지기로 간편하게 풀어보세요. 온열 기능으로 따뜻한 케어까지 가능해서 더욱 효과적이에요. 힘든 하루의 끝에 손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이 제품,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